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어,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지난 시간에 지역사회에 대한 개념과 여러 가지 특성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이번 시간에는 지역사회 복지의 개념과 그리고 또 특성, 등장 배경에 관련된 내용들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역사회복지의 개념은 협의의 개념으로서 어, 강의의 개념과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먼저 협의의 개념을 살펴보면 어, 비시설, 즉 생활시설이 아닌 곳 환경에서 어, 서비스 대상자에게 각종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정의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시, 어, 시설 보호하고는 대치되는 개념으로서 대인 서비스와 밀접한 그런 관련을 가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사회복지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지역사회 안에서 서비스가, 복지 서비스가 진행되는 것이다, 이런 어떤 어, 협의의 개념을 들 수 있는 것이고요. 어, 다음으로는 광의의 개념을 살펴볼 텐데 어, 여기서 지역사회복지 향상을 위한 어, 제도 차원의 개념으로 먼저 살펴보면 어, 지역사회복지 향상을 위해서 어, 전문 인력 또는 비전문 인력이 지역사회 수준에 개입을 해서 지역사회 안에서 존재하고 있는 각종 그 제도에 영향을 미치고요. 그리고 또 지역사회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고자 하는 일체의 사회적인 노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포괄적인 어, 그 지역성이 강조되고 있는 그런 개념을 들 수 있는데요. 지역사회복지 활동은 반드시 어, 전문적인 그런 활동이라고는 할 수가 없고요. 고대 사회 안에 있어서 자연 발생적인 그런 민간 활동에서부터 오늘날의 민간 자선 활동, 어, 그리고 또 지역개발운동, 어, 전문적인 지역사회 조직 사업 이런 것들을 내포하고 있는 포괄적인 그런 성격을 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그 민간 활동으로서는 두레나 개, 품앗이 어, 이런 것들을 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역개발운동으로서는 새마을운동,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리고 사이치 클럽, 어, 지금도 그대로 활동하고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볼 수가 있고요. 어, 여기서 이제 그 아동 청소년 노인복지라고 있는 특정 대상 중심 활동보다는 어, 지역이라고 하는 그런 지역성이 좀 더 강조가 되고 있다 하는 것이 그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그 두레를 살펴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두레는 어, 농번기의 농사일을 어, 공동으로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었죠.
농사일을 어, 공동으로 하기 위해서 마을이나 부락 단위로 조직되어진 어, 그런 그 부락이나 마을 단위로 조직되어진 어, 그런 민간 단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어, 농번기가 바쁘기 때문에 어, 그 농사일을 같이 이렇게 어, 지어 나간다는 그런 의미로 이제 두레라는 것이 있었고요. 순수한 어, 그 민간 단체였죠. 그리고 또 계로서는 어, 우리 지금도 어, 이 계는 이어져 오는 것인데요. 주로 경제적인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경제적인 도움 어, 이런 것들을 주고받거나 또 친목 도모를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협동 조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친목 도모를 위한 협동 조직. 예, 그 다음에 품앗이는, 어, 품앗이는 어, 힘든 일을 어, 서로 거들어주고, 어, 거들어주고 품을 어, 서로 주고받는 것이죠. 어, 품을 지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갚기도 하는, 음, 갚기도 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품앗이 한다 이렇게 하게 되면 어느 집에 어, 어떤 어, 농사일을 하게 될 때는 그 집에 아, 가서 도와주고 다음에 우리 집에 일이 있을 때 그 집에 계시는 분이 우리 집에 일을 도와주고 이렇게 이제 서로 어, 상호 교환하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사에이치 클럽 같은 경우에는 어, 농촌 구조와 농촌 생활을 개선하자 하는 그런 어, 목적으로 하고 있는 세계적인 그런 청소년 민간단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청소년 민간단체. 그래서 우리 그 가끔씩 어, 시골이나 이런 어, 마을에 가면 그 입구에 이렇게 사에이치 클럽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놓고 뭐 해놓은 그런 비석처럼 되어져 있는 그런 것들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이런 어떤 그 세계적인 청소년 민간단체로서 실천을 통해서 배운다 하는 그런 취지 아래 만들어진 어,